다시 들어오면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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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나?
떴다.
떴다? 나
형이 알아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엔플라잉. 야하!
왜 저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거죠?
담백하게.
아니 왜 이렇게 다리를 쩍벌하고 계세요?
저 쪽벌이었나요?
예.
아,
형 오늘 7살 생일 됐으니까 7살 이거 한 번씩 하시죠.
네가 하고 싶은 거 아니야?
뭐 하자고요?
아니요, 제가 보고 싶은 거예요.
네가 하고 싶은 거 아니야?
제가 보고 싶은 거예요.
동성 씨 뭐 하자고요?
귀엽고 깜찍하게 7살 소개하기.
야, 그럼 나 내일.
<laughs> 아, 이거 아니야?
다시 해봐. 형도 해볼게 한번.
응.
다시 고!
나는 7살.
나는 7살.
I am 7 years old.
왜 하필 내가 마지막 나는
자!
근데 그거 거의 목젖으로 대화한 거 아니야? <laughs> 이러고?
나올 뻔했어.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 어디 아픈 거 같아.
자, 그러면 현실 나이 몇 살이죠? 27이요.
근데 어디 아픈 거 맞습니다. 저희가 방금 춘만합을 하고 왔는데
심장이 아픕니다.
제가 오늘 진짜 엄청 즐거웠거든요. 오늘 다들 춘천 춘만합 어떠셨어요?
아, 너무 오랜만에 이거 받아봤어요.
어?
슬로건.
나 놔두고 왔어.
저기 무대 위에?
여기 있어요.
그거 제 거 아니에요?
아니? 나 내 거 저기에 다 있어.
같이 드실?
같이 해보쇼. 형 내가 그려준 그림 엉덩이로 깔고 앉은 거야?
아, 미안하다. 근데 여러분 진짜 제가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 이거 몇 번째 얘기하는 거야?
<laughs> 다시 그려드릴게요.
아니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니 내가 이걸 저 인별 그 프로필 사진 하고 싶었단 말이야.
<laughs> 네.
근데 구렛나루가 뒷머리랑 이어져 있어요.
제가 다시 그려드리면 다시 프린팅 하나 해주시겠어요? 오케이, 다시 그려드릴게요.
아니 그래가지고 그냥 저기 버블 그거 했어요.
저 진짜 승협이 5초 만에 그려요.
아 근데 재현이 형, 형 사진 약간 오류가 있어요.
뭐야?
형 입모양 네모잖아요.
웃을 땐 이 모양이에요.
<laughs> 아닌데?
해봐요, 해봐요.
<laughs> 웃을 땐 이 모양이에요.
자기만 엄청
형 하트 있나 볼게요.
귀엽게 그렸다?
혀에 하트 있나 볼게요.
혀에 하트.
그리고 밑에 이빨 하나도 없다. 밑에 치아 하나도 없다.
<laughs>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아, 이게 재현이가 다 그린 거예요. 재현이가 그린 거죠.
아 그리고 훈이 형만 그림체가 달라요, 약간.
아니 저게 약간 저거 프린팅할 때 오류가 났어. 나 저렇게 원래 안 그래서 웃다. 그런 게 아니야. 저게 앞머리 뾰족
이거야.
아니 잠깐만.
나온 게.
아니 다들 엄청 막 귀엽고 막 동글동글한데 왜 나 혼자 그 크로즈 제로 거야?
내가
야, 근데 그걸 알아야 돼. 너만 흰 동자 있어.
아니 그 훈이 형 약간 스톤 에이지 캐릭터 같아.
우리 흰 동자가 없다고.
아니 내가 정확하게 훈씨 내가 살린 게 뭐냐면요.
그 석기시대. <clears throat> 장인은 공구를 탓하지 않는다던데.
제가
네.
아니, 그
장인도 공부 탓 제일 많이 해요.
<laughs>
<laughs> 네.
아 하수인.
장인은
장인은 뚠뚠.
장비빨이다. 솔직하게 말해도 나 그리다가 눈에 잉크 흘렸지 그냥.
아, 수염이 형 진짜 5초 만에 그릴 수 있어.
아, 제 이거 이 덧니 같은 이거는 뭐냐면 제가 이렇게 웃을 때 여기가 접히거든요.
이 볼살이 어때?
이거 볼살 표시한 거예요, 이거.
근데 이게 펜이 너무 두꺼웠다고 합니다.
제가 진짜 5분 다시 다 그려드릴게요. 대신 네.
진짜 춘천 와가지고요. 아침부터 지금까지 이 얘기만 한 10번 정도 들은 것 같은데 네, 좋네요.
꼭 다시 뽑아주셔야 돼요.
아니 우리 케이크부터 한번 봅시다.
네.
케이크 불자고요?
네. 아니 <laughs> 초를 붙인 후 네.
아 붙이자고요?
엔플라잉에서 막내 승엽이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아 예.
그래, 형이 막내 때는 이거 다 했어.
그래, 야, 형들이 이렇게 얘기할 때 빨리빨리 했어야지.
죄송합니다 형들.
벌써 켜져 있어야지.
제가 오늘부터 동성이한테 그 막내 인수인계 받을 예정이거든요 여러분.
이따가 오줌 싸는 거 아니죠?
저
오줌을 싸요.
아, 형 왜 갑자기 존댓말 쓰세요? <laughs>
승엽이 귀여워.
아이 참 형 하지 마세요. 아유, 진짜 죄송해요 형. <laughs> 우리 색다른 노래 불러봅시다. 애국가 어때요?
시작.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늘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이거 소양.
빨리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소영 선생님 너무 멋있게 부른 거 그거 한 건데.
자, 그러면 케이크 한번 먹어볼까요, 형들?
어? 야, 승엽아, 잘랐어야지.
요 형? 네, 형. 아예 잘라드릴게요, 제가. <laughs>
옛날에 우리 회승이 어렸을 때 맨손으로 자르고 그랬어.
잘라드릴게요.
옛날에 내가 막내 때는 이렇게 샥 하면은 8조각으로 팍.
아, 이거 초콜릿이었어?
네, 초콜릿.
플라스틱 아니네?
근데 뭐 먹을 게 없네.
그냥.
어? 드세요 형, 드세요.
너 해, 너 해.
오.
그냥 한 입씩 먹어봅시다 우리. 이거 근데 맛있겠다.
그러게요.
이거 맛없을 수가 없다. 훈이 형 어디 가세요?
수저 젓갈을 찾아 헤매는 춘천의 차훈을 보았는가.
오! 순저. 훈이 형 한 입 드셔보세요.
아, 칼을 형한테.
안.
아이.
아이 참.
아깝다. 암살시도. <laughs>
이 형 쉽게 안 가네.
나 눈치 되게 좋아.
이 형 쉽게 안 가네요. 회승이 형 옆으로 드릴게요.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야, 막내야 사랑 먹어.
아, 감사합니다 형.
그거 아세요? 그 영화 마틸다?
이거 그거 해먹으면 맛있겠다. 그거 보셨어요?
볶음밥?
<laughs> 초코볶음밥? 그 유민상 선배님이 고칼로리 폭탄 그거 보셨어요?
이걸로 볶음밥을 먹는다고?
이 케이크를 접시에 그냥 하나를 넣고 우유를 부어서 말아 드시더라고요.
진짜?
아, 시리얼처럼?
네. 네.
근데 맛있겠, 맛 없을 수가 없겠는데 그건?
어.
훈이가 이만큼 먹는다고?
내일까지 아무것도 안 드시려고요? <laughs>
아.
오, 역시.
야, 이거 그거 같다. 그 포켓몬빵 그 초코롤.
그죠?
고스의 초코?
고스.
아, 저는 그거 마틸다에서 나오는 초코 케이크.
마틸다 봐야겠다.
몰라요? 몰라요?
마틸다 레옹 아니에요?
아니요?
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그죠?
엠피야 먹고 싶죠?
야, 아는, 야.
막내 승엽이가 우리 엠피아들한테 왜 웃어요 형?
아, 여기 재밌는 댓글이 있네요.
그래, 뭐래요?
까먹었어요.
재밌는 인지 재미난 인지.
<laughs> 재밌난.
승엽이가 주는 초코 케이크.
<laughs>
아,
이거 리얼 타임이에요?
몰라. 진짜 승엽이 형이 딱 좋아하는 맛. <laughs>
승엽이 형이 누구예요 형?
아, 우리 귀염이가 딱 좋아하는 맛.
아,
피하지 마! <laughs>
제가 오늘 대기실에서 나는 자연인이다를 보는데 말미잘 맞나?
먹어.
말미잘찌개?
말미잘찌개 너무 먹어보고 싶어요.
맛 없을 것 같은데.
엄청 맛있다던데.
먹으러 가자 하면 안 갈 거잖아요.
부산에 있을걸요?
부산.
춘천에 왔으니까 춘천에서 먹고 싶은 거.
춘천 오면 그 진짜 맛있는 삼계탕집 있다고 아까 생각하는데.
아, 맞아. 엔피아가 알려줬어요.
엔플라잉의 7살 된 기념으로, 원래 7살 때 다들 삼계탕 먹잖아요.
7살 때?
네. 본인 7살 때 뭐 드셨어요?
저는 말미잘찌개 <laughs> 그거 먹고 싶다.
뭐야?
메밀 들기름 막국수.
아!
울렸다.
와, 방금 사이렌 뭐야?
경보 울렸다. 경보 울렸다.
저희 가끔 스케줄 급한데 차 막힐 때 재현이가 저거 해주거든요.
<laughs> 창문 열고.
아!
언제든 사이렌 불러주시면은 이제 바로 해드릴게요.
사이렌! 어떻게 알았지?
나 대신 서로 안아주래요. 우리 서로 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자, 참고로 <laughs> 저 여러분 지금 공연한 지 얼마 안 돼서 좀 많이 핫할 거예요. 승협이 형이 맨날 저한테 이렇게 어깨 동무하면 왜 이렇게 좋은데? <laughs> 놀라거든요.
왼쪽에 멤버를 안아줍시다.
네.
왼쪽 오른쪽 한 번씩 하죠.
좋아요?
아, 저쪽 가셔야죠. 저쪽 가셔야죠.
어? 생각보다 포근하다 승이 형.
아, 예.
딱딱할 줄 알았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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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왜 형이 싫어?
자, 바꿔서.
형.
<laughs> 바꿔서.
아유.
아, 넌 너무 근육이 너무. 좋습니다. 네. 이게 안아주는 게 쉽지가 않네요.
저 그거 키플링 하나 장만했어요. <laughs> 네.
편안.
제가 껴안기 딱 좋은 사이즈거든요. <laughs> 통실해가지고.
약간 죽부인이었어요.
나도 낄래. 오십시오.
우와.
아, 앰플 네컷 다들 찍으셨나요? 앰플 네컷.
아, 동성이가 레전드죠. <laughs>
아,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동성이 그 4분할 사진 뭔지 알죠?
네.
그거 동성이 아이디어예요.
맞아요.
맞아, 동성이 아이디어예요.
<laughs> 제가 해보자 그랬는데 망했.
뭘 망해요? 재밌었는데.
그래요?
약간 그거를 이제 한 네 컷이라고 하죠. 하나의 네 컷.
그거 우리가 최초 아닙니까?
그쵸.
그리 찍으신 분이 없을 것 같아요.
되게 그렇게 선택하지 않죠.
그런가요?
<laughs>
우리 오늘 진짜 엄청 많아요, 뭐가.
형에서만
우리 오늘 춘만합 했지, 엔플라잉 7주년이지, 10시 반에 별똥별하지, 11시에 언플러그드 하지.
Unplugged. 과연 우리 엔피아들은
<laughs>
별똥별을 보다가
별똥별을 보니까
Unplugged로 갈아탈 것인가?
Unplug.
Unplug를.
됐어요.
Unplug.
투모니터 합니다. <laughs>
여러분, 뭐 하나 놓치지 마시고
응?
휴대폰으로는 이제
없나는 말이에요. <laughs>
Unplug.
두 개로 이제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거 다 각자 가능하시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
아, 인면어 수법.
<laughs> 네. 네. 시야각 넓히기 스킬 가능하잖아요.
Unplugged 죄송합니다. 제가 참 발음이 안 됩니다. 요즘 발음이 안 돼요, 형.
발음이.
Unplugged.
Unplugged.
형도 그랬지.
이거 회승이도 안 될 거예요.
Unplugged.
Unplugged.
회승 뭐라고요?
Unplugged.
사투리로 하면 쉬워. Unplugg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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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plugged, unplugged,
Unplugged, unplugged, unplugged.
Unplugged 임플란트 임플란트 unplugged.
unplugged, 임플란트, 임플란트, unplugged.
Unplugged. <laughs> 전 아직도 농촌 청년이 안 돼요.
Unplugged.
그만! 그거 이제 보내줘.
<laughs>
엔플라잉 7살에, 엔플라잉 7살에 뭐
나가.
엔플라잉 7살의 목표는 내년까지 무사히 멤버들 건강하게 다 같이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다.
건! 여러분들 소름 돋는 거 알려드릴까요? 우리가 7살 됐잖아요. 근데 짱구는 아직 5살이에요.
내년에 초등학생 됩니다 우리. 네, 여튼 엠플 인생 4컷 잘 부탁드리고요.
인생 네컷.
인생 네컷.
아, 인생 4컷. 인생 4컷.
뭐 제2의 MZ네요.
제2MZ가 뭐예요?
예? 형만 몰라요.
아, 진짜 모르는 거야?
<laughs>
제2MZ가 뭐예요?
아니 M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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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Z.
요즘 뭐 또 새로운 거예요?
형 MZ 세대잖아요.
나 MZ.
인생 4컷.
진짜 MZ는 MZ 세대라고.
아니야, MZ야.
아니야, 내 사촌 동생이 진짜 MZ인데 MZ라 그런데.
아, 진짜로?
MZ 다음이 Z예요?
MZ 아니야?
어?
MZ 다음이 M 뭐야?
아, 오늘 발음 좀 이상해.
아니, 내 사촌 동생이 지금 그 학교를 다니고 있는 진짜 실제 그런 세대란 말이야. 근데
<laughs> 전염됐어, 전염됐어.
너도
근데 진짜 MZ라 그런데.
어.
근데 나 놀리려고 그러는 거.
네, 여튼 오늘 춤만화 정말 좋은 시간 만들어줘서 고맙고, 그리고 이제 곧 할 별똥별도 봐주시고, 그리고 언플러그드도 꼭 챙겨봐주시고, 양쪽 눈으로 하나씩 봐주시고요. 그리고 인생 4컷 내일까지 꼭 촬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엔플라잉은 5월 엔플라잉의 그리고 <laughs>
도와줘?
아니 내년
저희 이번 5월 20일 엔플라잉 7주년 여러분들 많이 축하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희들 엔플라잉들 다 잘 놀 테니까요. 우리 엔피아도 재미나게 노시기 바라겠습니다. 됐어요.
여러분 오늘 너무 감사하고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옹알이는 그만할 때 되지 않았어요?
지금 아니 내가 막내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형 무대에 소주 놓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 물 안 했어?
난 막내라서 그래.